안녕하세요. 중고차 백성카입니다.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릴 차량, 오늘도 준비했습니다. SM5 신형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SM5 신형 SE 블랙 등급의 차량이고 연식은 2011년식, 키로수는 12만 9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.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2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이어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SM5 차량이었습니다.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SM5 SE 블랙 등급의 차량이고요. 연식은 2011년식, 키로수는 12만 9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 사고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영상으로 판매할 금액은 290만 원에 판매를 할 거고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지금까지 백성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